근데 저희가 그 외국에서 살다 보면 반드시 이민국을 가게 돼 있죠. 한국에 있는 외국인들도 우리나라 이민국을 가죠. 근데 그 이민국이라는 데가 참 가면 편하지는 않은 곳이에요. 불편해요. 난 뭐 남의 나라 와서 사니까 뭐 체류기간 연장이라든지 각종 뭐 서류 하기 위해서 이민국을 뭐 사업자 낼 때라든지 뭐 취업을 할 때라든지 가야 되겠죠. 태국 이민국과 라오스 이민국의 분위기가 틀립니다. 라오스 이민국은 왠지 가면 좀 편안해요. 눈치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뭐 인구가 적은 도시다 보니까 줄 서는 것도 많지 않고, 태국 이민국은 가면 어우, 방콕, 치앙마이 줄을 많이 서야 돼요. 근데 이제 처음에 제가 치앙마이 왔을 때 이천십일 년에 이제 경험을 하게 되는 일인데요. 아는 지인이 이민국 직원을 알아두면 편하니까 이민국 직원을 저희 가게에 데리고 가서 소개를 시켜줘요. 이 소개를 받는 자리에서 뭐 제 가게니까 뭐 밥값을 안 받는 건 기본이죠. 여러 명이 왔어요. 뭐 여자도 같이 오고. 그래서 뭐 한국 요리 그 당시에 뭐 불고기 전골이 좋다고 해서 불고기 전골하고 소 뭐 안심, 등심, 뭐 위스키, 그 당시에 뭐 계산으로 하면 한 이만 오천 밧 정도를 먹더라고요. 그 당시에 한국 돈 한 팔십만 원 정도. 소개를 받으면 저는 좋은 줄 알았죠. 소개를 받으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 오더만요. 뭐 이번엔 A조, 이번은 B조. 어, 올 때마다 몇십만 원씩 먹고 돈은 안 내고 가죠. 아주 돈 안 내는 게 태국 이민국 애들은 젖어 있어요. 소개받지 말라고 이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소개 안 받고요. 그냥 그때그때 가가지고 case by case로 비용 들어가면 비용 들어가는 거 주고 하는 게 편해요. 무슨 내가 불이익을 볼 일이 있다? 좀 그 친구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일이 있다? 아무 도움 못 받아요. 도움 받으려고 전화하면 그때는 꼭 전화 안 받습니다. 그리고 또 갈 때 또 만 바트 정도씩 봉투에 넣어줘야 돼요. 그 당시에 한 삼십만 원 정도씩. 아주 괜히 소개받았다 싶었어요.
그리고 좀 필요한 일이 있어서 이민국 가면요, 꼭 없어요, 자리에. 전화하면. 그 뭔 도움을 받습니까? 제가 저기 투어하다가 치앙라이에서 조금 더 가서 라오스 배 타고 건너가는 치앙센에서 여권을 안 가지고 가가지고 그 친구 도움을 좀 받아보려고 전화를 했어요. 역시 전화가 안 돼요. 그런데 도움도 안 주면서 월마다 보름에 한 번씩 와서 밥 얻어 처먹고 가고 돈 받아가고. 그러니까 돈을 안 주죠? 그럼 인상이 또 확 틀려져요. 돈을 안 주면 며칠 있다가 이민국에서 또 다른 모르는 직원이 나옵니다. 근데 그 새끼 이름도 얘기할 수 있어요. 랑이라는 놈입니다. 랑이라는 놈. 나중에 제가 치앙마이에서 여권 잃어버리고 한국의 사업 문제로 좀 얽혀 있을 때, 제가 overstay 될 때 그 녀석이 와가지고 저한테 이십만 밧을 받아갔어요. 이십만 밧. 그 당시에 칠백팔십만 원. 지가 뭐 overstay니 뭐니 스탬 찍지 않고 그냥 일 년이고 삼 년이고 케어해주다가 나중에 정리 싹 되면은 그때 나가라. 그러면 블랙리스트 안 걸린다. 그 이십만 밧 준 그 자식이 저를 와서 지네 조원들이랑 이민국 대장 바뀌었으니까 가서 인사만 하고 오 분 있다 나가라. 어, 갔다가 제가 경찰서로 갇히게 됐던 거 아닙니까? 왜? 그 친구는 왜 그랬을까요? 저한테 받아 처먹은 게 너무 많으니까 지네 이민국 대장 바뀌고 이제 근무조들 새로 편성될 때 다른 조가 나를 맡았을 때 내가 걔한테 그렇게 돈을 줬다는 걸 알면 자기 승진하는데 지장이 있고 까딱하면 옷 벗을 일 생길지 모르니까 지가 결자 해지한다고 저를 잡아 넣었던 거죠. 전 예측도 못했던 일이었죠. 그리고 태국은요, 제가 차를 운전하고 가다가 저는 잘못한 게 없어요. 근데 오토바이 막 세 명 탄 애들이 뒤에 와서 꽝 받아버려요, 저를, 제 차를. 그 뒤에, 쟤네들끼리 뒤로 발라당 다 자빠졌어요. 경찰 부르고 보험회사 부르고 경찰서 가면요, 저는 아무 죄가 없잖아요. 뒤에서 걔네가 와가지고 그냥 과속으로 맥주 먹고 와서 술 취해갖고 마오마오, 마오마오, 태국말로 마오마오 술 취해서 받았는데, 걔네들은 오토바이 보험이 안 되니까 경찰이 하는 얘기가, Mister 리 너는 보험 ประกัน มี ประกัน มี 있다 ประกัน 보험. 네 보험으로 처리하자. 야, 나 보험 저거 처리하면은 나 보험료 수가 올라가면 안 돼. 아, 보험 수가 안 올라가게끔 내가 다른 회사 소개시켜 줄게.
너 에이아이지 쓰지? 내가 엠에스아이지로 바꿔줄게. 소개해줄게. 이게 태국 경찰이고 태국 이민국 직원들이에요. 그래서 절대 한국 사람들 통해서 내가 뭐 이민국 사람들 많이 한다? 뭐 경찰들 많이 한다? 고위층 많이 한다? 뭐 사업하고 가게하고 취직하려면 알아두는 게 좋다? 절대 알지 마세요. 알고 지내죠? 길 가다가도 돈 뜯겨요. 다른 태국 식당 갔는데 걔가 와서 밥을 먹고 있어요. 그럼 걔 밥값 다 내줘야 되고요. 걔가 자기 애인이랑 같이 맥주 먹고 있으면요, 걔 애인이랑 그 친구랑 잠잘 호텔까지 잡아달라고 하는 게 태국 경찰들이고 이민국이에요. 한마디로 거지 새끼들이죠. 그리고 외국인을 그 이민국 옷을 입고 그러면요, 굉장히 그 경시해서 아래로 보는 경향이 태국 애들한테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따졌어요. 너 나랑 만나가지고 나한테 돈 받아간 거니 우리 가게 와서 밥 먹은 거랑 가라오케 가서 술 먹고 너 향응 제공 받은 게 얼만데 너 이렇게 나를 안 도와주고 결정적일 때 연락이 안 되냐? 그러면 아, 미안하대요. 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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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다음에는 꼭 연락 받을게. 제가 메사이 근처에서 또 한 번 투어하다가 메사이 이민국에 잡힌 적이 있었어요. 왜? 라오스는 한국인 가이드에게 비자를 발급을 해줘요. 일 년에 오백오십 불, 육백 불 받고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라오스는 스테이 비자를 투어 가이드 여행사 직원에 대해서. 근데 태국은 비자를 안 주는 업종이 있어요. 미용사, 제가 있을 치앙마이에 당시에 그랬어요. 미용사 업종하고요, 투어 가이드한테는 비자를 안 줍니다. 자국인 가이드 데리고 다니라고. 그래서 자국인 가이드, 태국인 가이드 데리고 다녀요. 그런데 꼭 투어하는 현장에서 사복 입은 놈들이 여행 오신 선배님들 안내하고 이렇게 손짓하고 뭐 설명하고 그러면요, 그때 사진을 찍어요. 아주 야비하게 동영상을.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안 잡고요, 거기서 다음 관광지 행선지로 갔을 때 거기서 딱 잡아버리고 영상 보여줘요. 너 지금 안내 행위했잖아. 너 비자 있어? 자기네들도 관광 가이드 비자 뻔히 허가 안 내주는 거 알면서 관광 가이드 비자 달라고 그래요. 아, 나쁜 놈들이죠. 아, 제가 좀 태국 경찰들 좀 까는 겁니다. 이민국 애들. 그래서 거기서 잡혔어요. 그래서 제가 기분이 나빠갖고 너 소속이 어디야? 어디 투어 폴리스야? 치앙라이야? 메사이야? 어디야? 그 너 소속이 어디야? 계급이 뭐야? 어디에 물었다는 거로 저를 수갑을 채우려고 했던 거예요. 수갑을. 그래서 제가 수갑을 안 차고 버스 위로 올라와 버렸어요.
왜? 대한민국 관광객들이 타고 있는 투어 버스 안에는요, 태국 이민국 경찰이 올라올 수가 없게 돼 있어요, 법으로. 일종의 대한민국 영토의 주권을 확보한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본 투어 오신 형님 누님들이 이희성 씨가 아무런 잘못도 없는데 지네가 비자 안 줘놓고 비자 트집 잡고 잡으려고 하니까 바깥에 나가서 땡볕에 한 시간 동안 바리케이트를 치고 사람 바리케이트를 치고 못 올라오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면 투어폴리스 차 한 대 더 부르고 오토바이 하나 더 부르고 수갑을 바깥에서 이렇게 돌리면서 나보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나가지고 치앙마이에 나 아는 이민국 경찰한테 전화를 수도 없이 했어요. 뭐 라인에 있는데 라인을 아무리 메시지를 보내도 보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무실에서 그 전이사님이라는 분이 방콕의 이민국 사령관한테 전화를 했어요. 아는 지인이니까. 저하고 아무런 제가 맥주 한 잔 대접하지 않았던 방콕의 이민국 사령관이 미스터 전 전화를 받고 메사이 이민국에다가 전화를 한 거예요. 그 이희성 씨 잡지 말고 그냥 내보내 이 새끼들아. 어, 그 전화가 한 통 오니까 토폴리스 차 철수하고 오토바이 철수하고 그 처음에 나랑 시비 너 소속이 어디야? 그놈 하나만 나와가지고 저한테 창문 그 운전석 옆에 요만큼 열리는 창이 있어요. 태국 투어버스들은 유리창이 통유리로 돼서 열 수가 없거든요. 거기 와가지고 푸언간이라는 거예요. 자기랑 나랑. 그러니까 내가 나를 짭 잡지 않을 테니까 ไม่จับ 니 ออกไป อธิบาย 나와서 자기랑 이야기하세요. 그래서 제가 혼자 내려가기가 뭐하니까 우리 투어하신 오신 선후배님들 같이 내려갔어요. 여덟 명이랑 같이. 저를 가운데 놓고. 그랬더니 이 자식이 어떻게 변하는지 압니까? 그게 태국인의 속성이에요. 어디 강한 데서 전화가 왔잖아요. 어쨌든. 저하고 사진을 찍어요. 이렇게. 투안간이라고. 아, 그 전화기 제가 치앙마이에 고장난 전화기 안에 있는데 그 전화기를 못 갖고 왔네요. 사진을 찍고 태국말로 영어로 써서 나는 미스터 리한테 돈을 받지 않았다. 위해를 가하지 않았다. 서명까지 오히려 나한테 받아갖고 내가 사인해 주니까 그거를 자기네 방콕 이민국 사령관한테 보내야 된답니다. 그래서 제가 돈 하나도 안 들였던 방콕 이민국 사령관, 총사령관이에요. 대장 그러니까. 그분 전화 한 통에 해결을 한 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제가 치앙마이 가가지고 그 나 아는 이민국 놈한테 너는 어떻게 된 게, 어? 매일매일 ทุกวันนี้ โทรไม่ได้ 전화가 안 되냐? 그랬더니 뭐 그날 뭐 자기가 어디 매림인가 어디에 갑자기 들어갔는데 거기서 뭐 사건이 발생해가지고 누구를 추적하느냐고 전화기를 받을 수가 없었다고 그런 개변명을 하더라고요. 그 놈이 나한테 돈을 매년 뜯어먹고 우리 가게에 와서 나 없을 때도 돈 받아가고 그리고 나를 잡아놓고 나를 추방시키는데 일조했던 놈. 그러니까 새로 오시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 구독자님들 절대로 라오스고요, 태국에 와가지고 누가 높은 라인 소개해 준다면 소개받지 마세요. 소개받는 순간에 그냥 ATM 기계 되는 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있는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맥주 먹자 그래서 불러내서 바가지 씌우고 돈 뜯어가고 자기 뭐 여자친구나 자기 친구들 이민국 직원들 데리고 와서 잔뜩 때려먹고 삼사십만 원 걔네들한테 한 달 월급이거든요. 그렇게 바가지 온팡 씌워놓고 결정적일 땐 연락 안 되는 게 바로 그 태국 경찰들, 태국 이민국 직원들의 속성입니다. 속지 마세요. 제가 라오스에 오니까요, 라오스 이민국이나 라오스 경찰들은 그런 게 없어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라오스에 대한 그 선호도가 저가 높아지는 건데, 라오스도 한 가지 안 좋은 건 있어요. 그 도로 경찰들. 그 도로마다 사거리마다 검문소 놓고요, 외국인 차량 탁 지나가면 신호 아리까리하게 위반 안 했는데 오토바이 타고 막 이, 삼 킬로미터 쫓아가지고 두들기고 차 세워가지고 뭐 차 보험 줘봐, 차 자동차 등록증 줘봐, 도로세 낸 거 줘봐, 면허증 줘봐, 어, 자동차 검사증 언제 한 거 줘봐, 뭐 서류를 네다섯 가지를 요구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하다못해 십만 깁, 이십만 깁, 만 이천 원, 이만 사천 원 뜯어간단 말이에요. 그거는 저도 라오스 경찰들 마음에 안 들지만 지금 라오스 경찰들이 월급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 이해는 가요. 라오스는 이민국 가도요, 좀 편안한 분위기. 그리고 이민국 직원들이 뭐 일부러 외국인들을 사귀려고 막 이렇게 알고 지내려고 하질 않아요. 근데 태국은 무조건 누가 소개하면 푸안간이라고 그래요. 자기랑 이제 나랑 앞으로 친구라고. 그러니까 순진한 우리 한국인들은 그 말을 믿죠. 그래서 나는 이제 이민국에 친구가 있고 경찰서에 친구가 있으니까 어깨에 힘 좀 주고, 어, 뭐 별일 나는 뭐 태국 내에서는 누가 타치 못하겠네. 아이고, 일만 터지면요, 잠수 타는데 아주 물속에 들어가면 안 나오는 핵 잠수함도 그런 잠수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또 되게 좋아해요. 태국 이민국 놈들이. 제가 나중에요, 일 년, 이 년 지나고요, 태국말 버전으로 해가지고요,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 태국 유튜브에 태국어로 해서 다 올려버릴 거예요. 그런 놈들 진짜 싹 다 조져버려야 돼요. 그래서 저는 치앙마이 있을 때 한국 이민국 뉴스를 봐요. 아, 한국 우리나라 이민국에서 태국 애들 오늘 요번에 사백 명 추방했네? 아, 그러면요, 그게 방콕이나 파타야, 치앙마이에 우리 교민들, 우리나라는 태국인들 사백 명 추방했는데 얘네들은 천이백 명 추방하려고 계속 잡으러 다니고 돈 뜯고, 돈 뜯고 나서 한 달이나 두 달 후에 다시 잡아서 추방시키고 야비하잖아요. 처음부터 잡아서 추방을 시키든지. 그리고 태국 경찰 이민국 애들은요, 꼭 유치장에 사람을 보내가지고 고생을 시켜요. 재판도 받게 하고. 뭐 아는 사람 있다고요? 수월하게 끝난다고요? 아, 절대 안 그래요. 돈은 돈대로 들고요, 시간은 시간대로 들고요. 태국은 일단 외국인이 갇혀서 추방될래도요, 태국의 칠십오 개 주의 경찰서에 지문 찍어가지고 범죄 사실 유무 확인을 하는데 그게 한 보름 걸려요. 그래서 사십팔 시간, 사십팔 시간 계속 법원에서 연장하면서 사람을 유치장에 잡아놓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돈 없는 미얀마 사람이나 캄보디아나 이런 나라 사람들은 유치장 들어갈 때 전화기니 뭐 담배니 뭐니 싹 다 뺏어요. 저는 그래도 들어갈 때 한국인이고 돈이 있어가지고 제 전화기 들고 들어가고 담배 들고 들어가고, 유치장 안에서 화장실 한쪽에서 담배도 필 수 있었고. 그러니까 태국이라는 나라를 뭐 미소의 나라, 뭐 동남아시아의 맹주, 어, 태국을 굉장히 좀 이게 다른 나라에 비해서 높게 보는 거는 있어요. 물론 뭐 그 나라 중에서는 좀 잘 사는 건 맞아요. 태국 사람들 부채도 없고. 대한민국은 오늘 보니까 지금, 어, 가계 부채가 천팔백조 원이 됐대요. 내년에 국가 예산을 육백육조로 지금 추가 예산을 이제 편성하려고 한다는 뉴스를 봤어요. 어, 태국은 그런 국민들 빚이 없어요. 그러나 태국 이민국, 경찰, 태국 세무서, 보건소, 의료보험조합, 시청, 관공서에 있는 그 끄나풀들 절대 별도로 사귀지 마시옵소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우, 태국 놈들 생각하니까 어우, 지금 막 끓어오르네요. 제가 나중에 한번 제대로 한번 폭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